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있잖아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도 이슬이 많이 내렸어요. 하우스 기온이 들어오니까 15도예요. 15도. 들판이 많이 이제 노란빛을 돌고 있죠. 완연한 가을의 풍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이 환상입니다. 예, 하늘이 환상입니다. 공장 굴뚝에 연기가 올라가고요. 진짜 아름답네요. 시골에 다녀오신 분들은 이런 풍경에 익숙하실 테고, 도심에 사시는 분들은 정겹죠. <laughs> TV에서나 보는 풍경입니다. 예, 좀 지나면 벼는 많이 누렇게 됐네요. 예, 이삭은. 지나면 이제 추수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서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보면서 얘기 나눕시다. 여기 밖에가 엉망이죠. <laughs> 하우스를 다시 지을 상황은 안 되고, 그래서 여기 밖에 어제부터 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뭐든지 시작하면 간단하지가 않네요. 엉망진창입니다, 밖에는. 네, 여기 밖에 있는 아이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여름 내내 밖에서 잘 묵어가지고 아이가 굉장히 똘똘해졌습니다. 페냐라는 아이인데요. 누구를 보여줄까요? 누구를 보여줘도 다 똑같네요. 예. 색감이 지금 이슬을 머금고 있습니다. 예, 이슬을 머금고 있고 이렇게 색감이 조금 또 좀 남다르죠. 약간 노란빛이 도는 보랏빛으로 돌고 있습니다. 페냐 8,000원입니다. 사장님이 애지중지 키우신 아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이들이 밖에 이제 내놨더니 와, 색감이 <laughs> 끝내주네요. 예, 요 아이는 폴리린지아나인데, 예, 와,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laughs> 보는 재미도 쏠쏠하네요. 이게 이제 기온차가 많이 나거든요. 낮에는 30도가 넘죠. 하우스 안에는 30도를 계속 넘고 있고, 요 바깥 낮 기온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기온차가 많이 나고 이슬을 먹어야 아이들이 색감이 잘 이쁘게 들거든요.
예, 요렇고요. 여기 옆에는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가 이 꼬지가 되어서 아이들이 밖에 해놨더니 짱짱하게, 예, 똘망똘망해졌죠. 예, 이 꼬지 엄마는 이제 자기 몸을 내주고 <laughs> 떠나려고 하네요. 예, 파이어필라 군생이죠. 파이어필라가 좀 더 큰 아이는 꽤 가격이 나가니까 요거 지금 요렇게 해서 잘 굳혀졌기 때문에 아이들 그냥 키우시면 집에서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 됩니다. 다 2두 이상입니다. 2두입니다. 2두 이상인데 기본이 2두네요. 예. 그래서 이 밖에서 진짜 그래서 제가 저쪽에 공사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아이들 좀 이슬도 머금고, 예, 보고 밖에서 자라는 게 더 멋질 것 같아서. 아, 네. 여기 보시면 휴밀라스예요. 휴밀리스가 아니고 휴밀라스입니다. 왜 휴밀라스냐면 휴밀리스하고 라자가하고 교배인데 굉장히 독특하고 이뻐요. 그래서 그 장점을 잘 살려서 나온 아이라 휴밀라스입니다. 오래 묵어서 쨍쨍합니다. 단단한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물이 깊이 있게 들면 노란빛도 돌고 라즈는 또 주황빛도 돌잖아요. 같이 섞여서 나오는 아이들이 대단할 것 같습니다. 대식구입니다. 대식구. 예, 아이들이 대가족입니다. 이거 완전히 돌같이 쨍쨍 짱짱합니다. 아이들이. 예, 휴밀라스 12,000원입니다. 체리 환타지 몇 개 안 남았네요. 예, 아이도 똘망똘망해지고 있습니다. 예, 질령금입니다. 질령금 짱짱 묵어서 농장에서 오래 묵혀지고 사이즈, 이 가격의 사이즈 큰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 이제 물 들기 시작하죠. 요 아이는 물이 완전 들기 시작합니다. 질령금도 좀 고급종의 아이죠. 예. 크기도 크고 밥도 좋고 그렇습니다. 너는 누구니? 예. 그래서 얘는 진짜 짱짱하게 모였습니다. 그죠? 예. 요렇게 해서 아이들이 점점 점점 더 야물어지고 이뻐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laughs> 네, 유엔의 진주가 왔는데 저렴합니다. 2,000원입니다. 합식하시면 되겠죠. 진한 보라로 되는데 엄청 이뻐요. 얘도 묵었죠? 예, 이만큼 올라와 있고 이 정도 묵은 아이들입니다. 예, 다른데 2,000원하고는 조금 비교 불가합니다. 10% 아이가 아닙니다. 묵어가지고 다 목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가 좀 더 이제 더 짧아지죠. 입장이 더 짧아지고 더 진해지고 있죠. 이러면 가을에 끝내줍니다. 요거는 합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피그마 초콜릿입니다. 피그마 초콜릿. 색감이 정말 이쁘죠? 예, 피그미 초콜릿입니다. 피그미 초콜릿. 아우, 죄송합니다. 요 하엽 정리를 제가 안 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이네요. 요 아이가 상당히 색감도 이쁘고 물 잘 들어서 멋집니다. 기본이 3두고요. 예, 목대가 이만큼 올라와 있고요. 정리하면 이쁘겠죠? 정리를 안 했네. 왜 이렇게 정리를 안 해놨지? <laughs> 피그미 초콜릿 6,000원입니다. 피어리스가 그냥 와, 색감이 난리 났습니다. 예, 짱짱 묵어가면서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습니까? 아, 얘는 완전히, 예, 더 짙어졌네요. 아이고, 예, 피어리스가 정말 상당히 이쁩니다. 요 물이 들고 있습니다. 물이 들고 있는 피어리스 10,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이야, 야, 색감이, 이야, 진하게 들면 이렇게 맑아지네요. 맑아져요. 예, 이 아이는 피어리스 외두인데 되게 큽니다. 주먹만 합니다. 주먹보다 조금 더 큽니다. 얘는 외두 4,000원입니다. 두 아이가 큼직하게 큰 아이 두 아이가 있네요. 예, 외두 4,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환엽 에보니입니다. 가격이 저렴하죠. 8,000원입니다. 얘도 벌써 끝장에 물 들고 있죠. 예, 물을 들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런 아이들은 정말 가치가 충분합니다. 엄청 환엽스럽잖아요. 이런 환엽스러운 아이들을 키워보시면 정말 멋지죠. 예, 이 아이들은 계속 이렇게 자랄 거니까 몇 아이가 없어서 또 이제 보시는 분들 한번 요때 초이스 하시면, 예, 기분 좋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물랑 루즈라는 고급 창인데 요 아이가 작은 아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싹 해서 뒀더니 자리도 잡고 물도 들고 그렇습니다. 예, 물도 이쁘게 빨간 옷을 입네요. 요렇게 물도 들고 있습니다. 물랑루즈 한번 검색해 보시고 어떤 아이로 잘 성장하는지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될 겁니다. 고급창 물랑루즈 9,000원입니다. 참 레드샷 물 진짜 끝내주게 듭니다. 와, 이 아이는 완전 예술로 들고 있네요. 와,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두 개뿐입니다. 야, 물 드는 게, 아, 예. 네, 아메티스트입니다. 요 안에 보시면 성장 잘하고 있죠. 요 아이는 일부러 제가 더디게 키웁니다. 여러분들이 빨간 창을 너무 힘들어 하셔서 여기서 좀 굳혀서 키우는 아이들은 좀 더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 아메티스트 요렇게 20,000원인데 작지만 집에 가서 물 주시면 확 커집니다. 예, 물 고프게 키웠거든요, 제가. 그래야 좀 더 짱짱하고, 예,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빨간 창들은 될 수 있으면 물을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덜 주시면 됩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그러면 똑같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네, 도테랑 3,000원입니다. 자, 여기 빨간 포트에 있지만 얘들이 여기서 엄청 묵어서 요런 모양이 됩니다. 예, 일부러 제가 묵히고 있었거든요. 어린아이들 데려가시면 키우시기가 힘드시다 하시고 도테랑이 잘 키우면 정말 멋진 아이로 변신합니다. 벌써 안으로 다 모으고 있죠. 예, 요 아이뿐만 아니고, 예, 다른 아이들도 제가 이렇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손톱하고 끝내주죠. 초기에 제가 큰 아이를 한번 분갈이를 해놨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얘는 도테랑 금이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멋지게 됩니다. 요렇게, 예, 멋지죠. 도테랑이 굉장히 멋진 에케베리아 아이인데, 과의 아이인데 이 아이들 피리 보니까 다들 멋지게 될 아이들이네요. 어떤 아이도 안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 이야, 손톱이 제대로, 예, 지금부터 다 제가 그래서 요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가격 저렴하게 3,000원으로 여러분들 드립니다. 예.
와, 연미인도 연미인입니다. 미음입니다. 5,000원인데 와, 아이들도 색깔 빨갛게, 아, 새색시 볼처럼, 애기들 볼처럼 예, 벌그스름해지고 있네요. 색감이 분홍분홍하게. 아, 예. 아, 역시 역시 이쁘네요. 애기 이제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들은 다들 시집 많이 갔습니다. 아우, 너무 이쁘네요. 연미 몇 개 없는데, 어우, 진짜 이쁘구나. 다음 아이는 뮤즐리입니다. 뮤즐리가 묵어가지고 목대가 장난이 아니죠. 예, 많이 묵었죠. 6,000원입니다. 뮤즐리. 예. 요렇게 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목대가 있고 있는 아이들, 초보분들은 요 아이들을 키워보시면 되겠습니다. 뮤즐리 6,000원. 네, 요렇게 해서 오늘 다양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메리벨도 다시 재입고 됐는데 요렇게 안에 아이가, 예, 물이 들고, 야, 진짜 이쁘네요. 이 아이 물 들면 정말 이쁘거든요. 군생들입니다. 예, 이두가 기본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뭐 추석에 연휴 중간에 쉬고 나니까 이틀 했는데 벌써 금요일이다. <laughs> 그죠? 하루가 뭐, 예, 일주일이 금방 가고, 출근 또 어제였더라고요. 이제 밤이 길어지는 때가 왔습니다. 아, 콩나물 조금, 밤이 길어지는 거는 조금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조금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다육이를 만끽하시면서, 예, 하루를 또 감사하게, 아, 예, 완전히 하는 무슨 진주 같네요. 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이제 택배 그동안에 모아둔 거 택배 다 보내고 났더니 하루가 금방 가더라고요. 예, 어쨌든 어제 하루도 살아냈습니다. 어떻게 살까 근심 걱정이, 예, 많은 사람들한테 다 있죠. 근데 어쨌든 또 어제 하루도 보내고 또 오늘 하루도 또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으니까 감사하게 또 오늘 하루도 또 살아내야 되겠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점점 이뻐지는 아이들을 보면서 흐뭇하기도 하고 잘 키워야지 하는 책임감도 생기고 이쁜 아이들 보내드려야지 하는, 예, 마음이 점점 더 커집니다. 예, 건강하시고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